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짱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트위치 스트리머 월드컵 이백오십육 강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이게 이천이십 년이면 요번 연도인데 팔월 꽤 지났죠? 예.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이상형 월드컵을 하는 건데 삼십이 강은 너무 적고 백이십팔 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두 분 다 모르시는 분들인데 제니님 갈게요. 아! 뚜띠님. 어? 단지님이요, 저. 저 이건 가이코님이요. 아, <laughs> 왼쪽 뭐죠? 이거 뭐예요? <laughs> 왼쪽 너무 웃긴데? 이, 이건 보기 싫으니까, 어, 오른쪽. 어, 삼식님이네? 어, 잘못 눌렀다. 어, 뭐. <gasps> 저 당연히 템템버리님이요. 애덕님이요. 저 미라지님이요. 어, 저 노돌리님이요. <laughs> 이게 제가 이제 딱 보는, 보는 분들이 자주, 자주 나오네요. 어, 피니스박이님이요. 저 악어님이요. <laughs> 어, 똘봉님이요, 저. <laughs> 재밌죠? 어, 쫀득님 아는데 끼끼님은 누구지? 안녕하세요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전 쫀득님으로. 어, 저 침착맨님이요. <gasps> 당연히 코아님이죠, 이건. 코아님. 코아님 재밌죠? 어, 어, 율로트님은 이제 김블루와 같이 배그하시는 분, 제자, 스승과 제자 사이. 왁공길동님은 이제 재밌는데, 영상은. 아, 누굴 고를지 고민이네. 어, 저 왁공길동님 할게요. 어, 조디양님이요. 아, 레바님 재밌는데. 하지만 상대가 악년님이야. 악년님. 아, 두 분 다 모르시는 분인데. 근데 잠시만, 이거 뭐죠? 둠피스트 아닌가? <laughs> 이분 할게요. 어, 손가락으로 이분 하라고 가리키고 <laughs> 계신데? 저 이분 할게요, 뭐.
모르는 분들 꽤 많네요, 트위치님. 스트리머 꽤 모르는 분들이 많네, 내가. 음, 뭐, 앰비션님 할게요. 어! 꽈뚜루님이요. 어, 솔비님이 엔다님이셔? 엔다님 가야죠, 그럼. 재밌으신 분. 엔단 유튜브 많이 보고 있어요. 음, 저 오킹님 갈게요. 어, 저 혜진님이요. 어, 저 금사양님이요. 아, 두 분 다 모르시는 분들인데. 엘리양님 가도록 할게요. 어, 양띵, 양띵 나왔는데. <laughs> 양띵님? 어, 류재영님? 어, 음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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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재영님 쪽으로. <laughs> 카라멜님. 어! 우주하마님, 요즘 재밌게 보고 계신 분인데, 이분 골라야지. 어, 코시님이죠, 당연히. 새우새우님. 어! 뿌띠아버님이다. 뿌띠아버님 할게요. 여기서 이제 태경님 나오면은 이제 커플로 딱. 김남목님. 저 기, 치킨쿤님이요. 만득님이요. 어, 소니쇼님. 어, 자이님이죠, 당연히. 이건 당연히 춘향님이고요. 음, 초성딸님 할게요. 룰레이님이요. 저 홍차님이요. 이제 이제 거의 다 돼가요. 백이십팔 강. 자, 김재원님 가시죠. 이분 재밌으시니까. 묘야님. 모카형님 갈래요. 어, 뭐야, 잘못 눌렀다. 저 사무장님이요. 도현님 가도록 할게요. 너블님. 엘엔디라님 하고 말소님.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일단은 바로바로. 아, 루트님이네. 근데 이 따효님을 모름으로 루트님으로 일단.
스티치, 매드라이프님. 두 분 다 모르시는 분들인데. 어, 이거 끝나면 일단 모르시는 분들 좀 검색해서 찾아봐야겠다. 뼈머님 갈게요. G. 어, 간단하게 G님. 마젠타님 갈게요. 어, 홍진호님이다. <laughs> 이거, 이거 재밌는, 재밌는 게임 있는데. <laughs> 저, 한, 한동숙님이요. 저 똘킹님이요. <laughs> 똘킹님은 킹, 킹 가시죠. 저 방박사님이요. 저 나나양님이요. 저 더빛나님이요. 어, 저 순당무님 갈게요. 두 분 다 모르니까. 어! 당연히 킨톨님이죠. 왈도쿠님. 음, 첫눈에 뿅님 갈게요. 좋았어. 육십사 강입니다, 이제. 묘한님. 어, 재원님 가야 돼요. <laughs> 이거는 애덕님 가시고. 어! 당연히 똘봉님. <laughs> 저 이거 똘킹님이요. 왼쪽 분은 몰라요. 어, 뼈먼, 뽀모님은 모름으로, 루티님으로. 아, 이 두 분 다 모르시는 분들인데? 미라지님 일단 거두도록 할게요. 어! 어, 제니님 누군지 몰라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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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분 다 재밌는데. 저 일단 춘향님 갈게요. 단지님이요. <laughs> 저 이거 왁구 홍길동님이요. 저 김또띠님이요. 이건 꽈뚜루님이죠. 꽈뚜루님이 얼마나 재밌으신데. 오킹님이요. 어, 이거 사양님이요. 이건 킨톨님이죠, 당연히. 킨톨님 보고 계십니까? 킨톨님 유튜브 제가 아주 재밌게 보고, 계, 보고 있습니다. 유재홍님. 아! 아! 이 두 분 다 재밌는데. 저 조디양님이요.
홍차님이요. 두 분 다 모르는 분들이므로. 저 이거 자이님이요. 저 이거 노돌리님이요. 코아님이요. 가이코님이요. 아, 이 두 분 다 모르시는 분들인데. 일단 게렌님, 악어님이요. 저 수, 코시님이요. 이 두 분 다 모르시는 분들인데. 용현향님? 어! 어! 우주하모님은 요즘 재미있는데. 예, 재밌게 보고 있어요, 진짜. 그 뭐냐, 어몽어스 좀 재밌게 보고 있고요. 템템버리님은 음, 재밌긴 한데 이제 대충 다른 유튜브에서 많이 봤죠? 뭐 악, 악녀님 유튜브라든지 뭐 그런데 일단 템템버리님으로 갈게요. 모카형님이요. 아, 이건 당연히 악녀님이죠. 룬레이님 죄송합니다. 아, 이 두 분 다 모르는 분인데. 김남복님이요. 어, 이번에 하면 이제 삼십이 강으로 내려가겠네요. 엘엔디라님이요. 이거는 어, 근데 진짜 금사형님은 <laughs> 그림이 마음에 든다. 쿠시님이랑 이제 딱 차이가 난다. 근데 이제 음, 누구를 할지가 고민이네. 일단 사양님으로 갈게요. 아, 똘킹님이죠. 이거는 당연히 가이코님이고. 아, 노돌리님 죄송해요. 제가 뿌띠어버님 유튜브를 많이 보기 때문에. 저 꽈뚜루님이요. 어, 애덕님이요. 어, 이건 왁공길동님. 아, 단지님 죄송해요. 자이님을 이길 수 없어요. 어. 아, 똘봉님도 죄송해요. 악녀님을 버릴 수 없습니다. 조장님 죄송합니다. 춘향님을 버릴 수 없어요. 전 춘향님 유튜브를 자주 보기 때문에. 아, 두 분 다 모르는 분들인데? 저는 유재형님이요. 저 루테님이요. 아이고, 방금 안, 안전재난 문자 온 것 같은데. 저 퀸털님이요.
어... 엘엔디라님? 두 분 다 모르는 분들이긴 한데 저 이거 템템버리님이요. 아, 코아님이죠, 이건 당연히. 아, 또킹님 죄송해요. 자이님을 제가 버릴 수 없어요. 아, 이건 뿌띠아버님 저분을 모름으로. 어, 꽈뚜룸님이냐 가이쿄님이냐. 저는 꽐룸님이요. 아, 춘향님 너무 오래 버티셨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템템버리님, 당신을 선택하겠습니다. 아, 사양님이죠, 이건. 어... 에렌디라님 오래 버티셨네요. 안녕히 가세요. 애덕님. 아, 아 잠깐만. 샌드박스 트위 샌드박스, 샌드박스 스트리머끼리 뭐였는데 이거? 킨톨님이냐 코아님이냐인데. 어... 이제 코아님은 이제 주로 게임 방송이나 그런 걸 찍고, 킨톨님은 이제 스토리상으로 뱀파이어 그런 거라든지 재밌는 영상을 찍는데, 웃는 걸로 따지자면 코아님께 훨씬 더 많이 웃었어요. 죄송합니다, 킨톨님. 아, 악녀님인데 이거. 아! 아! 현재님 죄송해요. 팔 강이네요 벌써. 근데 아, 뚜롬님, 뿌띠아버님, 뿌띠아버님이요. 자, 자, 자. 사장님이죠, 이건. <laughs> 사장님 선택하고요. 자, 아, 악녀님이요. 자, 자, 자. 사 강입니다. 아, 이게 여기서 나오면 안 되는데. 자, 악녀님이요. 아, 뿌띠아버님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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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승전, 결승전. 자, 뿌띠아버님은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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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크라든지 그런 영상을 좀 많이 찍어서 재밌고, 이제 그런데, 이제 악녀님은 요즘 유튜브를 많이 보고 있어요. 악녀 유튜브를. 근데 이제, 강진님 유튜브도 많이 보는데, 거기서 악녀님이 제일 많이 나왔던 걸로 알거든요. 제가 악녀님 관련된 걸 제일 많이 봤는데, 뿌띠어버님이 상대라니, 이거는, <laughs> 이건 너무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. 악녀님이냐, 뿌띠아버님이냐. 저는 허브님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. 악녀님 할게요. 악녀님 승. 이거 한번 봐볼까요? 우주, 역시 우주 플러스 하마는 우주 하마. 언니 진짜 이상 이, 이 세상 커영 아님 리얼? 어, 강진님! 어, 강진님이 있네.
그렇구만. 강진님이 제 거엔 안 나왔죠. 이게 이제 그런 거 없나? 누가 일 등인지 뭐 그런 거 뜨는 거 없나? <laughs> 뭐 엄청나게 많네요. 블루님도 있고 굴림보님, 김도님, 홍진호님, 와, 원정상님도 있고 비캐드님도 있고, 와, 형둥님, 어, 일단은 뭐 저는 우승은 악형님, 악녀님이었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은 뭐 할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처음으로 한 이상형 월드컵 치곤 재밌었어요. 뭐 나중에도 시간 되면 이런 것도 하도록 할게요. 그럼 다음에 뵙시다, 여러분.